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23장입니다. 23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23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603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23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의 근처 내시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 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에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네, 저희가 어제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어제 어떤 말씀들이 있었는가 하면 요시야의 명령을 따라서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그 율법책의 내용을 듣고 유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선지자 훌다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변함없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확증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요시야를 향해서 하나님의 긍휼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요시야가 겸비하여서 옷을 찢고 통곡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리시는 모든 재앙은 요시야의 때에는 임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시야 왕이 선지자 훌다로부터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말씀을 들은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유다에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인데 너희의 때에는 그 심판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너는 그 심판을 보지 못하고 조상들에게 평안히 돌아갈 것이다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요시야가 들었습니다. 그때 요시야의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자신의 때에 재앙과 심판이 임하지 않아서 안도하고 다행이다 라고 여겼겠습니까? 아니면 나만 재앙을 당하지 않으면 돼 라는 마음으로 기뻐했겠습니까? 여러분이 요시야라면 어떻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어떤 기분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우리가 요시야의 모습을 살펴보기 전에 히스기야에게 이런 유사한 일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에서 히스기야는 자신을 찾아왔던 바벨론 왕에게 자기의 부유함을 모두 보여주었습니다. 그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높였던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높이는 교만함과 오만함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 일들로 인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으로 왕의 모든 부유한 것들이 옮겨지게 될 것이고 왕의 모든 후손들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심판과 재앙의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그때 20장 19절에서 히스기야가 무엇이라고 말했는가 하면, 당신이 전하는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라는 이 말씀을 다른 번역 성경으로 한번 살펴보면 새 번역 성경에서는 히스기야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만이라도 평화와 안정이 계속된다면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였다라고 번역하고 있고, 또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자기의 목숨이 붙어있는 동안은 평화와 안전이 계속되리라고 혼자 생각하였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자신의 잘못과 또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은 인정하면서도 자신의 생애 동안만큼은 평화롭고 안정적인 것으로 인해서 다행으로 여기는 마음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과거 히스기야가 위기와 또 심판의 말씀을 그가 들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고 긍휼을 구하고 은혜와 도움을 구했던 그런 때와 아주 다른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아주 비슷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난이 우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사회 가운데 임할 때에, 그러나 나는 고난을 피해가고 나는 고난이 최소화될 때에 다른 사람의 것들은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안정하고 내가 평안한 그 일들로 인해서 이기적인 마음들이 있는 우리의 모습과 아주 비슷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심판과 또 심판의 유예 사이에 있는 이 요시야는 어떠한 결정들을 내렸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자신의 때에는 비껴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에 요시야가 했던 것은 모든 백성과 함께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여호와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자신만 긍휼을 입는 것에 만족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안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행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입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언약 백성으로 회복되며 다시 언약에 충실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새롭게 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을 찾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기 위해서, 긍휼을 얻고 회복을 얻기 위해서 다시 언약식을 행하는 것, 언약을 맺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함께 보신 본문 1절과 2절과 3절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언약식을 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언약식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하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을 이제 이 요시야 왕이 성전으로 모으게 됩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유다를 구성하는 각계각층의 사람들인 장로와 제사장과 선지자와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이 없이 모든 백성이 성전으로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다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나온 것은 아니겠지만 각각의 직분과 계층의 사람들이 그 성전으로 나왔던 것은 곧 유다 전체가 나왔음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언약식에 제외되고 소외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도자 한 사람, 지도층 몇 사람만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것도 아닙니다. 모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자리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언약식의 모습이 어떤가 하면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의 말씀을 왕이 무리에게 읽어주고 있습니다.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렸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맺을 그 언약의 내용이 어떠한 것인가 낭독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시야는 자신이 깨달았던 것, 즉 우리와 우리의 조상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그래서 언약을 거슬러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들을 알려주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식의 세 번째 모습은 바로 언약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먼저는 왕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웁니다. 그 언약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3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겠다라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여호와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 그렇게 하였을 때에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백성들도 왕이 한 대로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 맺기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다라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언약을 맺는다라는 것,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식을 갖는다라는 것은 그 2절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왕과 신하로 그리고 주인과 종으로 관계와 계약을 맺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과 새롭게 언약을 맺는다라는 것은 기존에 내가 맺었던 언약을 파기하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따르겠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존에 맺었던 그 언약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이나 다른 우상을 섬기고 그의 종이 되어서 살아갔던 삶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홀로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가 기꺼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로만 내가 약속하겠습니다, 내가 지켜 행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언약과 계약과 약속이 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삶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자 우리의 왕이자 우리의 주인이자 우리의 언약의 대상인 여호와 하나님의 요구와 명령을 우리가 지켜 따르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언약을 맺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요시야와 유다 백성들은 그 언약을 지켜 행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행한 일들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그들에게서 가까이 있는 여호와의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일입니다. 4절을 보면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불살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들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바로 여호와의 성전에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을 보면 아세라상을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가 불살랐다라고 말씀하는데, 그것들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여호와의 성전에 있었습니다. 7절을 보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인 남창의 집을 헐었다라고 말씀하는데, 그 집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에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12절을 보면 므낫세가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제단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여호와의 성전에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이없게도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예배하는 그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숭배하고 예배하는 제단들이 있었고 우상들이 있었고 도구와 각종 집기들이 있었고 그것에서 그들을 숭배하고 예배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 하나님의 진노가 불같이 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파괴하고 제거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온전히 그곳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장소로 회복하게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이 언약을 따라서 요시야와 유다 백성들이 언약을 구체적으로 행했는가 하면, 두 번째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유다 전 지역, 심지어 북이스라엘의 영토까지 그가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8절을 보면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라는 이 표현은 남유다의 영토 전 지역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15절을 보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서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라고 말씀합니다. 또 19절을 보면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과 19절에 나와 있는 베델과 사마리아는 모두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영토였습니다. 이미 멸망했지만 그 땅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을 살도록 우상을 향하여 그들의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그들의 마음이 나아가도록 그 땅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예루살렘을 넘어서 남유다 전 지역과 북이스라엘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어떻게 이들이 언약을 구체적으로 행했는가 하면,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범죄한 자라면 그 죄를 정결하게 했습니다. 11절을 보면 유다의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12절을 보면 유다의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을 헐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유다의 여러 왕은 가까이는 자신의 아버지 아몬 그리고 할아버지 므낫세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전의 왕들까지 포함될 것입니다. 요시야는 가까운 조상들의 악한 일마저도 단호하게 파괴했습니다. 13절을 보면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세웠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찬란한 시절을 보냈던 그 솔로몬 왕이라 하더라도 그가 뿌려서 오래도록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였던, 타락하게 한 이 죄악의 열매도 단호하게 파괴합니다. 많은 왕들이 우상 숭배하기를 오래도록 묵인하였다 하더라도 요시야는 그 악취나는 우상과 제단과 관습들을 철폐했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오래도록 묵히고 쌓여서 친숙해진 그 우상 숭배 문화와 영적으로 무감각해져 버린 죄악들을 폭로하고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자신의 가장 가까이 있는 아버지와 할아버지라 할지라도, 그리고 위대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솔로몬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범죄하여서 이스라엘 가운데 죄악의 씨앗들을 뿌리고 그 열매가 자랐다면 그 모든 것들을 부정하고 부인하고 파괴했다는 것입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아주 광범위합니다. 그리고 아주 철저합니다. 오래된 범죄이든 최근의 범죄이든 가까운 지역이든 먼 지역이든 칭송받는 자의 범죄이든 악한 자의 범죄이든 하나님 앞에서 우상이 되는 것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악이 되는 것이라면 단 하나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요시야가 왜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과 새롭게 언약을 맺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고 지키려고 하는 것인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스스로 겸비했을 때에 긍휼을 입었던 것처럼 유다 백성들도 그들이 겸비하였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얻기를 바랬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언약을 맺고 하나님이 가증스러워 하시는 것들을 제거하면 유다 백성들도 그들의 때에 심판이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시야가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백성들을 여호와께로 그렇게 돌이키는 일들을 이뤄냈음에도 불구하고 23장 26절을 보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또 온 유다와 이스라엘을 정결하게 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일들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취소되지도 않고 유예되지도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시야의 이 모든 노력이 허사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에 그렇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시야의 이 개혁은 유다가 멸망하기 전이든 그리고 멸망하여서 포로로 살아가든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되는 행동이 바로 이 오늘 23장에 보았던 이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과 언약 관계를 계속해서 지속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유다가 멸망하고 그들의 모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유다 백성들과 이스라엘과 그분이 맺으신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하나님을 향한 요시야의 열심과 이 열정은 심판을 피하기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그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겸손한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요시야의 종교개혁 같은 또 요시야가 행했던 언약식과 같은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우리 안에 캐캐 묵은 오래된 죄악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이제는 너무나도 익숙해져서 그것이 친숙한 문화와 습관처럼 남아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그 말씀이라는 기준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언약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날마다 그 언약식을 맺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였을 그때에 우리는 더 이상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겠다라고 그렇게 언약을 맺고 결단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참되고 바른 반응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어떠한 죄악들이 있는가? 우리 가운데 어떠한 우상들이 있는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떠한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것들이 있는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들이 있는가? 하나님보다 다른 세상의 것들, 다른 우상들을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그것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너무나도 익숙하고 오래되어서 마치 그것이 나의 일부분처럼 그렇게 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들을 죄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가증히 여긴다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다라면 이 시간 우리가 그것들을 내려놓고 또 우리가 스스로 그것들을 깨뜨리고 파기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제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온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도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고, 특별히 오늘 초등부 가을 성경학교가 오후 1시 30분부터 있습니다. 모든 순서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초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섬기는 교사와 봉사자들에게 하나님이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그들이 사랑으로 아이들을 섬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도 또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교회 많은 중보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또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